신드라고사 떴다이? 바이에브? 신드라? 신드라! 신드라고사로 가죠?
하늘한 죽음의 손이 우리를 인도한다.
야! 벌써 맛있다!
미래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
안 돼! 나이. 내일골 한천재 일렙롤 신드라고사?
뜨거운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What?
여기서 끝이다.
하! 넌 하나밖에 없구나 이 녀석! 사댄 받아래? 겨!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한천재씨 또 이러시네. 약 드실 시간이에요. 싫어! 약 안 먹어!
좋은 전략이군요.
산발슛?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어... 음... 흠... 악마가 두 개야!
우리가 널 막겠다.
셋이잖아 한 잔에 졸라 때려라! 펑. 개세네 진짜. 오뎀슛?
마음을
마구 쏴라! 아. 야, 이걸 이렇게 지냐? 십일 점 오 퍼센트? 따이. 벌써 꼬였는디?
돌아오셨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What?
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영은 자비가 없다.
이겨야 한다. 이겼다이? 칠 대 슛?
좋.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서린 날개 전당은 어느 쪽이지?
어둠 주시장로 얻어야 하는데 열기구 측량사 빌드로 못 갈 것 같은 느낌? 뭐 둘 중 뭐가 나오든 쓰긴 하는데 장로가 조금 더 고점이 있는 느낌? 이게 슬슬 질 것 같다고요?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나한테 비밀이고.
에이? 이 필드가 진다고?
우리 서리고령은 자비가 없다.
절대 안 져.
사실 쫄렸음. 진화했잖아. 십 댐 슛?
소질이 있으시군요.
에라 모르겠다. 육발 봐버려. 에라 모르겠다. 어차피 십 댐이여. 육발 슛? 기계는 안 되는데. 신드라고사 기계? 벌써 맛없는데? 흠. 몰라. 이렇게 떴어. 기적덱 할 수 있긴 한데 혈석 빌드업한 게 좀 아까운데? 다음 턴에 발견해서 로저스 뜨면 어떻게 할 수 있긴 해. 야, 위풍당당 있다 여기. 위풍당당 숭구리당당? 개부러운데? 오. 야, 교환비 실화냐? 야, 왜 이렇게 못 싸우냐? 다 양념만 치고 있다. 한 바퀴 돌았잖아, 짜스가. 아. 댐샷?
대체 무슨 마법을 부린 거냐고? 불타는 승리다!
제발 이번 육발에서 로저스.
다군
흠, 집결이 두 개 있긴 한데 여군주가 낫지 않을까?
놈들의 도시를 박살내라.
아주 좋습니다.
오, 창조술사 다도해. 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뭐든 황금 대박. 둘 다 좋긴 해. 에이에프케이가 제일 끔찍하죠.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다도해 황금 낸 거 같은디? 아닌가? 몰라. 야, 슈팅 있다. 내가 쓰다 버린 거다. 저걸 다시 주워왔네. 그냥 쓰다 버린 건데 그죠? 왼쪽? 어. 야, 파밍 많이 한다. 와, 배 터져요. 아, 배가 꽉 찼어. 그램샷?
대체 무슨 마법을 부린 거냐고?
야, 다도의 황금이다.
불타는 승리다!
하나, 둘, 셋.
아, 아 혈석도 들어오는구나. 맞다. 야, 이건 가메시야. 이건 가메시야. 인정? 어, 인정. 무조건 가메시다잉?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릴가차? 멀록이 없잖아. 나가자, 응하자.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요렇게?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
황금 산호초 좋고. 맨날 성공 뺏겨. 나 성공 언제 하냐. 야, 이거 그만 줘라. 기술적 요새가 몇 번째야. 오, 혈석강 한 바퀴 좋고. 어잉? 성공이 뺏겼는데도 무승부야? 확률 잘못 나온 듯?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
아감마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해볼게요. 미래는 지금이다.
마음을 신성한 땅을 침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어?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깐족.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기계야? 내 천보도 부숴준다?
다들 단신이 좋습니다.
황금 정제사? 천보 다 부숴줘라! 캬! 모델 천보덱을 하려고 한 바퀴 좋고 십오 대 엠십?
대체 무슨 마법을 부린 거냐고? 불타는 승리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돼지가 도망갔어요. 계속 흔들어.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
야, 그냥 갑에 다 사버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우리의 호의를 무시하겠다고? 내 치안 금지!
여기부터 저기까지 다 주세요. 좀 가까이 와라. 주기 힘들다.
가시와 하나 된다. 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
어간마간을 위하여!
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얘는 돈통으로 그냥 계속 쓰자. 일골 남았구나. 야, 이거 세다. 공오프 기가 세다. 공격력이 마구 증가. 그래서 상대 성장 뭘로 함?
신성화 주문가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몰라. 어차피 난 성장해. 와, 몇 바퀴야. 오히려 개좋아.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해동된 용사 버릴까?
하수인은 어디든 필요하죠.
방금 쓸모없는디? 어차피 이골드라 가면 다 살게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물고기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아니라고요.
어?
도착시키셨죠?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황금 루고그다!
저
우리가 널 막겠다. 도끼도 날카롭지만 엄니는 더 날카롭다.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혹시 더 파밍할 수도 있으니까 손패 비우자. 말도 안 되는 확률로 엄청 파밍할 수도 있으니까. 와, 혈석! 붉은 주둥이 장군 이거 한 턴 쓰면 이게 혈석량이 상당한데? 파밍 한 바퀴는 더 못했다잉? 혈석 많이 늘었으니까? 이십삼, 이십. 성장 미쳤다.
싸늘한 노라레라.
십이 대 십.
승리다.
전후 버리죠?
시작 오늘의 승리를 점쳤다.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야, 지각! 너무 늦게 나왔다잉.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어?
혈석을 쏘? 겨? 어, 붕붕이 앞에 놨어야 했는데.
우리 서리고령은 자비가
몰라, 어차피 상관없어. 삼십 대 슛? 누가 올라오려나? 야! 둘 다 살았어.
대체 무슨 마법을 부린 거냐고.
제법인데?
불타는 승리다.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아르타니스가 압승했네.
이봐, 햇빛 골드가 안 보여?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야, 지각!
어째서 지면이 가까워지는 거야?
황금부터 보자. 천재!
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프레이야께서 십니다.
이렇게? What? 폭발이었다고? 요걸로 버틴 거야? 귀엽네, 귀여워. 소리 조심하십시오. 어, 폭발 소리도 옛날보다 좀 더 줄어든 것 같다? 옛날에 그 폭발 소리 시끄러워서 맨날 편집할 때 십 데시벨씩 막 죽였, 십 데시벨씩 줄였었는데 이제 안 줄여도 되나?
싸늘한 노을 아래 멸망해라.
이십구 대 엠슛?
대체 무슨 마법을 부린 거냐고. 불타는 승리다.
나 피 삼십사야. 빨까? <laughs> 흠. 아야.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측량사 팔아야 하나? 장로 팔기 좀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까운데? 극후반이라. 측량사를 팔자. 너무 늦게 나왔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일찍 나오 일찍 나와라 진짜로. 그럼 자리 나가지고 안 파는 건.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야,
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어차피 팔아야 됐어.
보석 구하기 너무 힘들어.
장로 또 나오셨잖아. 떴다.
좋은 전략이군요. 기대가 되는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짱센 닥트론. What?
도끼도 날카롭지만 엄니는 더 날카롭다.
영능 안 쓰고 하자.
프레이야께서 절 인도.
영능 왜 씀? 리얼 크크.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사백오십이? 어떻게 깨었어요? 천삼백. 야, 지린다이. 이 신성아 주문가 하나, 하나도 안 돼 있거든요? 플러스 칠이야 지금. 근데 저걸 플러스 칠을 계속 발라서 천 스탯을 만든 거야. 노력이 참 가상하죠 얘. 인정해줘야 돼 저거. 너도 열심히 했어. 음. 뭐 했었다 야.
죽음이 널 해방하리.
이십이 댐 슛! 우승! 혈석 몰아주기 천재기계덱. 이거 문박습니다. 신드라고사 그냥 개 좋아졌어. 이거 말이 안 돼. 하수인 구매 비용이 이 골드인데 reroll이 일 골드야. 밀하우스 왜 하나요? 좋았습니다.